네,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구월 이십육일, 오늘 이제 목요일, 아, 이제 금요일인데요. 아, 저희가 이제 이 계획했던 에베레스트 히말라야, <laughs> 히말라야 에베레스트를 가기 위해서 이제 저희가 이제 돌아오는 이제 내일 모레 일요일 날 출발합니다. 출발하기 전에 저희가 이제 그동안 이 에베레스트를 가기 위해서 어떠한 준비물이 필요한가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좀, 어, 좀 공부도 좀 하고, 어, 여러 가지도 많이 찾아봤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동안 이제 여러 가지를 준비했는데요. 그 준비한 그 준비물들에 대해서 한번 이렇게 동영상으로 찍어서 올려놓으면 어떨까 하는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오늘 그 자리를 한번 마련했는데요. 한번 이제 여러분들 한번 보십시오. 아, 여러분들 이렇게 보시면요. 네, 보시면 지금 이제 여기는 이제 저랑 저희 집사람이 이제 그동안 이제 에베레스트 가서 사용할 여러 물품들에 대해서 이제 이렇게 다 이제 한번 이렇게 진열을 해봤습니다. 그래갖고 이쪽은 이제 뭐 옷가지 종류, 그 다음에 뭐 양말, 뭐 모자, 그 다음에 그거, 거기서 신을 신발, 그 다음에 스틱 종류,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가지고 갈 배낭, 뭐 그 다음에 상비약 종류, 뭐 이런 것들에 대해서 전체적으로 한번 이렇게 디스플레이 해봤는데요. 그러면 좀, 좀 더 좀 자세하고, 어, 그렇게 자세하게 한번 물품 하나하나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제 저희 집사람이 준비한 이 바지고요. 그 다음에 이쪽은 아마 자켓 종류고, 이쪽은 이제 위에 입을 상의 티 종류가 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저도 이 바지 종류, 그 다음에 자켓, 그 다음에 티, 그 다음에 이쪽은 이제 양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쪽이 이제 일단은 시월 달이고, 그래도 아마 이제 올라가면, 고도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굉장히 좀 날씨가 좀 추워질 겁니다. 그래서 저희가 아, 늦가을에서 초겨울 정도에다가 초점을 맞춰갖고 그렇게 해서 옷을 좀 준비해 봤습니다. 그래서 한번 저희 집사람이 저 준비한 옷을 한번 우리 집사람께서 한번 설명을 해 주시겠습니다. 한번 설명해 주시죠.
매일 입을 어, 등산화 바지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밤에 잘 때 추울 때 입을 어, 힛 발열 내의.
어, 그러니까 거기가 아마 좀 이렇게 어, 밤에 되면은 굉장히 춥다고 하죠. 한 우리가 예상하기로는 한 영하 한 십오 도 정도 될 수 있다고 생각해서 우리가 그래서 그런 걸 좀 준비했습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거는 어, 두꺼운 등산 어, 바지입니다.
그렇죠? 아, 그렇군요.
그래서 이렇게 어, 그래서 이거는 입고 갈 거고, 약간 팩은 요거 두 개만 할 거고요.
네. 그래서 그러면은, 어, 하의는 네. 어, 네네. 어, 좋습니다.
그 다음에 어, 이게 저기
음.
그 자켓, 예, 압축해서 이렇게 집어넣고, 이거는 플리스 자켓, 그 다음에 이건 반팔 하나 에다가 이거는 어, 발열 내의, 그 다음에 어 잠깐만, 아 이거는 어, 터틀넥, 터틀넥 어, 추울 때 입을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밤에 잘 때 입을 발열 내의, 그 다음에 이거 후디 긴팔 하나 이렇게.
아, 자켓이군요. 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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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터틀넥. 음, 네. 네. 네, 긴팔 후디티를 준비하셨군요. 네.
그래서 요거는 입고 갈 거고, 그래서 요, 요거 세 개만 이렇게 팩, 팩해서 갈 겁니다.
네네.
그래서
저희가 사실은 이렇게 큰 짐을 최대한 어, 많이 가져가지 말고 우리가 휴대할 수 있는 선에서 최대한 해보자 하는 그런 걸로다가 했기 때문에 최대한 줄여봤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번 여러분들 보시기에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저희는 저희대로 아무튼 심사숙고해서 그렇게 해서 어, 오시는 오시건 모든 물품을 준비했기 때문에 한번 어, 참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이거는 어, 등산할 때 어, 쓸 모자고요. 등산 모자.
음,
이거는 남편 거고, 이건 제 거고, 그 다음에 추울 때 쓸 모자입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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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군요.
이게 입에 입도 이렇게 가릴 수 있어가지고 추울 때 좋고, 그 비니 여기 하나 더 있고, 그 다음에 이거는 남편 비니, 그 다음에 이거는 아주 추울 때 이렇게 얼굴만 내놓고 다 가릴 수 있는 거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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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하나 준비했습니다.
네, 좋습니다. 음,
그리고 여기는 남편 양말, 제 양말.
네, 그러시군요.
그 다음에 어, 저는 장갑을 두 개를 준비했어요.
네, 네, 네,
얇은 거 하나, 두꺼운 거 하나. 이거 남편은 두꺼운 거 하나 했고요.
네, 네,
그 다음에 이건 남편 어, 언더웨어.
네,
그 이거는 롯지에서 신을 그 슬리퍼.
네, 네, 그렇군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스틱. 이건 제 스틱이고 이건 남편 스틱.
네, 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이제 그 알아봤는데요. 이 스틱을 갖다가 항공사, 그러니까 기내 반입이, 반입을 할 수 있는지 없는지에 대해서 한번 검색을 해봤는데요. 어떤 항공사는 검색이, 어, 저거 뭐야, 기내 반입이 가능하다고 하는 항공사도 있고, 그렇지 않은 항공사도 있어서, 야, 이게 굉장히 좀 민감한 부분이라서 저희는 어, 사실은 수화물을 붙일 생각이 없었는데, 그냥 가방을 하나를 만들어서 수화물로 붙이는 그런 방법을 한번 지금 생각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걸로 인해서 문제가 생기, 생기는 것 자체가 저희는 그 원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그래서 좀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아, 그리고 이제 요걸 하나 보시면 이제 한 설명을 해주시죠. 아마 지금 이게 그, 그, 네, 네,
어, 네팔 들어갈 때 비자입니다. 먼저 지금 온라인으로 다 신청을 해놨고, 어, 이거를 프린트를 해가지고 가서 어, 돈을 내면은 비자를 준다고 합니다.
네, 네, 그렇군요.
네, 그리고는 이거는 travel insurance를 제, 제가 따로 들었습니다.
네, travel 한 얼마 정도 경비가 들었나요?
어, 한 백이십 불 정도 두 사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이런 travel insurance 같은 거는 사실은 뭐 간과하는 부분이 많은, 많은, 많은 분들이 좀 간과하는 부분인데요. 근데 이 사람 일이라 모르기 때문에 이런 특히 이런 좀 위험한 곳이나 뭐 이런 곳에 갈 때는 언제나 이 travel insurance를 들어서 좀 커버하는 그런 입장이 되면은 좀 훨씬 좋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도 좀 간과하지 않기를 좀 어, 저희들은 당부드리고 싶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비상약인데요.
네.
제가 이거는 언제나 배낭 안에 여기 다 여기 한꺼번에 넣어서 갖고 다닐 겁니다. 이게 뭐냐면 이게 발열 어, 어, blanket이고요.
Blanket? 네.
이거는 발목 보호대, 그 다음에 이건 무릎 보호대.
네. 네, 그렇군요.
이거 이렇게 놓고 놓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 비상 어, 연고, 그 다음에 반창고, 그 다음에 손톱깎이 이런 거 이렇게 놓을 거고요.
음. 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산소 포화도 측정기, 네, 이거 이렇게 놓을 거고요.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물 정수기 약입니다.
정수 필터가 되겠군요.
정수 필터.
네.
네, 이거 놓고, 그 다음에 여기 약 종류는 저희가 이거 Advil 챙겼고요. 그 다음에 기침약 챙겼고, 그 다음에 이거는 Allegra입니다. 이거는 저기 아, allergy medicine. 그 다음에 이거 소화제 탈날 때 먹는 거고, 그 다음에 이거는 기침, 가래, 오한 있을 때 어, 상비약입니다. 그 다음에 이건 타이레놀. 그 다음에 이게 어, 닥터한테 조제한 어, 고산병 예방약입니다.
고산병, 네. 예방, 예, 그렇습니다.
하루에 두 번 아침하고 저녁 어, 먹어야 됩니다.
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Benadryl은 이거 졸, 아주 졸린 약인데 고산병이 오면은 잠이 안 온다 그래가지고 비상으로 몇 개 챙겼어요. 이거 먹고 잠들 수 있게.
음.
그래가지고 이걸 전부 다 해서 이 가방에 넣고 이렇게 해서 하면 됩니다. 그리고 이거는 어,
그렇죠. 그냥 바이타민 같은 게 들어있는 종합 그냥 영양, <laughs> 그러니까 물에 타먹는 겁니다. 그래서 어, 요것도 좀 준비해서 하루에 뭐 한 캡슐 정도씩 우리가 일 리터 물에다가 어, 희석을 해서 그래서 이렇게 어, 우리가 음료 형식으로다가 이렇게 어, 먹, 먹으려고 뭐 그렇게 준비를 한 겁니다.
네네. 네, 그래서 이렇게 상비약 해가지고 배낭 어, 저기 잘 꺼낼 수 있는 데다가 놓고 다닐 겁니다.
어. 네네. 네.
이거는 헤드라이트.
네, 그렇습니다. 네, 이것도 아마 굉장히 필요할 겁니다.
네.
왜냐하면 저희가 이제 늦은 시간이 되면은 야간 산행도 아마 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럴 때는 아, 굉장히 필요한 거죠.
어, 그 다음에 이제 이쪽은 이제, 어, 저희가 이제, 이제 신고, 어, 산행할 그런 여러 가지, 어, 저, 어, 등산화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슬리퍼용으로다가 이런 걸 하나 챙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 배낭을 보시면요. 이 배낭 옆구리에는 우리가 이번에 준비한 이런, 어, 예, 날치 물통이 있습니다.
어, 날치 물통입니다.
이거는, 어, 뭐가 좋으냐면요. 이거는 뭐, 어, 어, 뭐 그러니까 이게 이제 뭐 물을 하면은 뭐 얼지가 않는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또, 예, 네,
아니, 아니 더, 더 물을 넣, 밤에 롯지 너무 추우니까 더 물을 넣으면 넣어도 이 플라스틱이 녹거나 그렇지 않고 그래가지고 어, 더 물을 넣어가지고 슬리핑 백에다 놓으면은 따뜻하게 잘 수가 있습니다.
네, 네네, 네네. 그래서 아무튼 그런 용도로, 그러니까 음료하는 용도 플러스 그 다음에 보온 효과를 누릴 수 있는 용도로 다 해서 그래서 이렇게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는 어, 휴지가 없다 그래가지고 휴지를 이렇게 지플락백에다 쌌고요.
네,
이거는 저기 구십구 퍼센트 점 죽이는 어, 저기 물 티슈입니다.
음, 네. 네, 좋습니다. 네. 그런 데서는 역시 그냥 아무튼 그 저런 것들이 굉장히 필요할 겁니다. 그래서, 어, 아무튼 저런, 저런 것도 <laughs> 좀 사소한 거지만 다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
그리고 제 가방에는 이렇게 보면은 어, 여기 이렇게 보면은 sun stick입니다.
네. 네, 그러셨군요.
네, sun stick이고 네, 여기 립밤입니다.
네, 그쪽이 자외선이 굉장히 강하기 때문에 아마 저런 것도 굉장히 필수입니다.
그래서 수시로 바를 수 있게 이렇게 맨 앞에다가 이렇게 넣습니다.
예. 네. 네, 그렇군요.
그리고 이거는 제 물병이고요.
네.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어, 이거는 그 비타민 물에 타먹는 거, 그 다음에 물 저기 정수, 그 다음에 여기는 어, 기, 저기 캔디, 그 다음에 초콜릿, 그 다음에 이거 coughing이 굉장히 그 저기 메, 메탄올이 되게 많이 함유된 어, coughing 캔디입니다.
그러니까 이제 기침이나 그런 거 나올 때 이제 저걸 좀 입에다 넣고 있으면은 아, 굉장히 좀 자, 좀 잔, 자자, 잦아드는 그런 효과를 누릴 수 있는 그런 캔디가 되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이 믹스 커피, 커피를
아, <laughs> 네, 좋습니다. 아, 필요하죠.
넣고, 그리고 이거 홍삼을 넣습니다.
네. 네네. <laughs> 네.
기력이 빠지면. <laughs>
네, 그래서 홍삼은, 아, 예, 아, 저것도 아마 <laughs> 필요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그냥 로션, 뭐 바세린, 그 다음에 롯지에서 밤에 잘 때 개들이 너무 짖어대가지고 잠을 못 잔다 그래가지고 음. 이거를 꼭 갖고 오라 그래가지고 제가 이걸 두 개를 준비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일종의 이제 귀마개가 되겠습니다. 네네.
네, 네.
예, 그래가지고 어, 이게 미니멀 라이프로 줄이다 보니까 칫솔도 이렇게 해가지고 이건 남편 거, 이거는 제 거 이렇게 해가지고
네, 그래서 예, 그렇게 해서 이제 저건 이제 통풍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저렇게 쓰고 이제 여기다 달아놓으면 어, 자연 통풍으로다가 이제 건조가 되기 때문에 어, 좋은 것 같아서 저희는 이제 저런 걸로다가 좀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저를 어, 넣고요. 그 다음에 저는 어, 롯지에서 밤에 시간이 많기 때문에 어, 카드 하나 하고 <laughs>
어, <laughs> 화투를 하나 <laughs> 준비를 했습니다. 뭐 할 시간이 있을지 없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아무튼 네.
했습니다. 그리고 어, 저기 이게 뭐지?
어, 예, 예, 차저 뱅크가 예, 네,
차저 뱅크를 어, 세 개를 준비했어요. 만약에 어, 전원이 없거나 그러면 이걸로 차지를 하려고 하고, 그 다음에 밤에 불이 나갔을 때 이걸 이거를 제가 한번 켜볼게요.
네, 네, 네,
이러면은 이걸로 이렇게 돌아다닐 수 있게 음, 이렇게 된 거를 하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저렇게 이제 라이트이 나와서 예, 우리가 네네,
그리고 이게 눈 올 때 발목에다가 하는, 네.
음, 네, 예, 스피치가 되겠습니다. 네,
그 다음에 이거는 남편 아, 아이젠, 이거는 제 아이젠.
예, 네, 그렇습니다.
네.
그래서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이, 아, 저 아이젠까지 준비할 이유가 있을까 했는데 혹시라도 몰라서 아무튼 준비를 해봤는데요. 네, 아무튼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이게 무게가 제일 많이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저희 집사람이 아주 저 심혈을 <laughs> 기울여서 한 건데 저게 이제 따뜻하게 해주는 발열 패드가 되겠습니다. 네,
네, 열여덟 시간 지속된다니까 추울 때 남편이랑 저랑 하루에 한두 개씩만 써도 어, 모, 모질라긴 하거든요.
네, 네,
십, 십육 일이니까.
네.
음,
그래서 아무튼 네, 그래도 이제 저거가 만약에 있으면 굉장히 아마 유용했을 거라고 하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거는 침낭입니다.
예, 저건 이제 침낭인데요.
네, 이게 제 침낭이고요.
네.
어, 이거는 남편 침낭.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뭐 저희 같은 경우는 거의 한 사계절 침낭이라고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을 준비했는데요. 어, 일단은 어, 잠자면서 우리가 어, 그 에너지를 회복하게 되기 때문에 어, 특히 이런 침낭이나 이런 거에 굉장히 좀 어, 저희가 유념해서 구입을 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아무튼 전체적으로 이렇게 보시면요. 어, 뭐 이렇게 옷 종류라든가 그 다음에 우리가 산에 올라가는 데 있어서 필요한 것들, 그런 것들을 최대한 아무튼 구비를 한다고 해봤는데, 아, 물론 이제 가서 도전해 보면은 아, 좀 아쉬운 점이 또 언, 언, 무엇인가는 생길 겁니다. 그렇지만 이번 걸 통해서 우리가 다음에 또 도전하게 되면 또 우리가 거기서 얻은 지식이 있기 때문에 아무튼 이번에 처음으로 우리가 도전하는 에베레스트이기 때문에 아무튼 최대한 열심히 해서 준비를 해봤습니다. 아, 여러분, 아무튼 저희는 이제 이틀 이후에 이제 에베레스트를 출발하는데요.
어, 그곳에서 또 그 멋진 자연과 함께 여러분들에게 멋진 소식을 전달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감사합니다.